장교 중에 폐급이 있다고요? 장교 중에 폐급 있죠. 당연히 있죠. 옛날에 내가 그 있잖아. 우리 썰에 나오는 우리 이바돔 장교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이제 폐급이지. 장교도 폐급 많죠. 한 폐급은 한 5명 중에 1명? 한 4명 중에 1명씩 나오는 것 같아요. 폐급 장교들의 특징을 보면은 폐급 장교가 되지 않으려면 첫 번째, 야 이게 여러분들 되게 중요하거든. 이거 잘 까먹는 애들 있는데, 야, 손발톱 정리하는 거랑 머리 자르는 거 있잖아. 그 머리를 안 감고 출근하는 새끼도 있거든. 이런 새끼들 특징이 고문관일 가능성이 커. 아 좀 씨, 야, 이거 야, 씨, 뭐 초등학생이냐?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때 선생님들이 야 손톱 안 자르면 마녀 할머니 마귀 할머니라 그랬거든. 야 손발톱 잘 안 자르고 손톱 막 길게 오고, 막 머리 더벅머리 해가지고 머리 안 감고 출근하고. 아 그래 여자애들은 뭐 머리가 기니까 2, 3일에 뭐 하루 감다 하더라. 야 남자 머리 짧은데 왜 머리를, 기본이야 기본. 그러니까 이 기본이 무너진 새끼들은 다 무너져. 손발톱 정리 안 하고 막 손톱 막 긴다, 손끼손가락 막 길고 막 그렇다. 어? 그런 애들이 고문관의 가능성이 커. 어? 2번 지각. 그래 인생 살다 보면 지각할 수도 있지. 분기에 한 번, 반기에 한 번 인생 실수할 수도 있지. 근데 이거를 주 2회 한다? 이 새끼는 이제 바로 고문관 가는 거지. 이거는 이제 죽는 거야. 만약에 지각을 했다 할 수 있거든? 그러면 정말 죄송하다고 표현을 해야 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저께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누가 봐도 정말 미안한 것처럼, 정말 이 죄송한 것처럼 이렇게 좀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저는 장발에 수염을 기르고 다녔는데 지각을 한 번도 안 했다고. 장발에 수염을 기르고 다니는 것도 분명히 우리 규정에 안 되게 되어 있는 한 거잖아. 그러면 본인이 몰랐던 본인은 고문관이다. 나만 몰랐던 이야기다. 남들은 나를 그렇게 봤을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좀 짜친 행동하면 짜친 행동. 아, 그래도 아무리 병사들이 봉급이 오르고 해도 병사는 병사야. 내 부하고. 근데 자꾸 병사들이랑 뭐 먹는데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물론 게임할 수도 있지. 그래 게임으로 하는 거 괜찮아. 뭐 당구 내기 그런 건 우리가 철저하게 해야지. 근데 이제 돈 쓸 때 자꾸 이게 째째하게 그 병사들하고 동등하게 1대1로 그 내려고 하고 그러면 안 된다. 항상 이 장교가 어디 가서 밥 먹고 그러면은 최소한 내가 2, 3만 원이라도 더 내야지. 그래도 리더인데 자꾸 이게 정확히 더치페이 하는 버릇처럼 이렇게 좀 내가 볼 때 좀 그렇다잉. 안 그러지. 대부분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개새끼들은 소지비지. 소지비가 뭐야? 소대장 지원비 있잖아. 소대장 활동비 같은 거. 이런 거 개인이 착복하는 새끼들 이제 뚝배기 깨버린대 이 새끼들 진짜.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이런 돈은 다 소대원들 뭘 사줘야 되나, 애들 필요한 게 뭐가 있나, 뭐 일과 시간 나갈 때 장갑이 필요한 친구들은 장갑도 사줄 수도 있는 거고, 애들이 필요한 거 있으면 사주고 그러는 거지. 이런 거 in my pocket 하면 진짜 안 돼. 어? 설마 그러지 않겠지? 진짜 이러면 안 된다. 창피한 일이야. 그리고 진짜 이런 애들도 있어. 주먹질하는 애들. 그러니까 장난으로 뭐 그래 뭐 장난으로 야이씨 뭐 이 정도면 뭐 장난으로 뭐 우리가 넘어갈 수 있겠지만 진짜 그러면 안 되지만, 나 때도 내 동기가 소대원이랑 맞짱 떠가지고 중위 진급을 못한 애가 있었어. 갑자기 난 경례라는 거야. 어? 어디서 많이 보냈는데? 중상호 때문에. 아 예. 근데 지금 소위가 없는 시즌이거든. 그래서 어?
소위가 안 들어왔는데 학사장교가 아닌데 제 부병인데 동기인데 학군인데 왜 나한테 경례를 하지? 야, 너 동기 아니야? 아, 동기가 맞대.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야, 왜 존댓말해? 했더니 아, 그래도 내가 소위인데. 그래서 야, 그런 게 어딨어? 무슨 일이야? 했더니 소대원이랑 맞짱 떴대. <laughs> 소대원이랑 맞짱을 떠가지고 소대원 병원에 입원했대. 그래서 야, 뭐야, 미쳤어? 했더니 애가 열받게 해가지고 맞짱 떴대. 그래서 야, 이씨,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씨. 어? 규정과 절차대로 뭐 영창을 보내든가 징계를 해야지. 맞짱을 떠가지고 소대원이 병원에 입원했대. 그래서 너 형사처벌 당하는 거 아니냐 했더니 합의금 줬대. 그래서 야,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그 내 동기도 씨발 후임 때려가지고 어금니 날라갔어. 야, 근데 야, 그걸 왜 때려, 엄마? 그랬더니 아, 건방지잖아. 아유, 야, 그래도 그렇지. 때리면 어떡하냐, 씨. 말로 하든가 그냥 혼내든가 그래야지. 화가 나니까 뭐라고? <laughs> 새끼 주먹 때려가지고 어금니 날려버렸대. 이 새끼도 합의했는데 나중에 결국 징계받았어. 씨, 바보 같은 놈. 징계받지 당연히. 합의했는데 나중에 걸려가지고 징계받. 이러면 안 돼. 이런 애들 이제 이 뭐 절대 뭐 내가 못 참는 성격 지랄 연명하고 있네. 씨. 못 참는 성격이 아닌 거야. 이거는 그냥 성격 파탄자인 거야. 이거는 분노장이 분조장이 분조장. 안 돼. 이러면 절대 안 돼. 절대 그러면 안 돼. 또 뭐 있을까? 그리고 목소리 이상한 애들, 씨. 목소리.
아닙니다.
죽어? 야, 네가 목소리를 녹음해 들었는데 이런 소리가 나온다.
네.
그러면 고쳐, 알았어? 이거 고문관 특유의 목소리거든?
아, 아닙니다.
이런 목소리 나온다. 너 스스로 잘 생각해봐. 비음이 나오면 안 돼.
충성.
이런 목소리는 100% 고문관이야. 이거는 이제 목소리 판단 들었을 때 이런 소리가 나온다.
충성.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런 소리가 나온다.
아닙니다.
이런 소리가 나온다거나 뭐 아닙니다. 이렇게 막 비음이 들어가면은 죽는 거야 그때부터는. 그럼 고문관이 맞아. 고쳐야 돼. 고쳐야 된다. 아, 저 고문관 특징이
예, 아닙니다. 충성.
막 이런 소리 진짜 있어. 고문관 특징이야. 이 비음이 들어간 애들이 진짜 그래. 비음이 들어간 애들 이거 고쳐야 돼. 고쳐야 된다고. 알겠죠? 이거 위험하다잉. 비음 들어가면 이거는 고쳐야 돼. 본인이 스스로가 계속 이 코를 풀던가 이거 고쳐야 된다. 아, 가오 잡는 목소리는 괜찮지. 아, 기관들 막 이렇게 너무 오버하지 말고. 이거 이 콧소리 들어가면 진짜 이거 위험해야 된다. 콧소리 들어가면 위험한 거야. 잉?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구분 잘해야 돼. 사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뭐 진솔한 이야기는 괜찮거든. 뭐 내가 어려웠던 일, 난 이랬던 일, 진중한 이야기 남들이 들었을 때 좀 감동적이거나 뭐 진중한 이야기는 괜찮은데, 아, 이런 애들 있어. 여자 관계 이야기를 너무 적나라하게 이야기하는 애들이 버려가지고 이상한 애들이 있거든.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절대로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절대 좋게 생각하지 않아. 막 내가 뭐 오늘 뭐 클럽을 갔는데 어떤 여자랑 뭘 했니 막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아무리 친하고 아무리 소대원이고 아무리 그래도 애들 뒤에서 좋은 얘기 안 나와. 앞에서는 막 호응해주고 하지만 그렇지 않아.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얘기 절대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알았지? 친구들처럼 막 프리하게 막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얘들아. 뭐 대부분 안 하겠지. 근데 이거는 이런 친구 이런 애들이 있어. 이런 저급한 애들이 있어. 자기 여자 관계 막 그런 거 다 얘기하는 애들, 그런 저급한 애들이 있어. 난 이런 친구 너무 짜증나더라 이런 거 들으면. 근데 그런 얘기 도대체 왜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걸 왜 자랑하는 거야? 아무튼. 아, 그리고 이제 금전관계.
야, 도대체 그래, 우리가 살다 보면 나 지금 100원짜리 없는데 혹시 100원 있어? 빌릴 수 있지. 치킨 먹어야 되는데 나 현금 없는데 내가 곧 입금해줄게. 야, 근데 내가 지금 다 현금이 없는데 다음 달에 주면 안 될까? 그럴 수 있지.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어. 그 정말 뭐 5만 원, 3만 원 정말 급하게 뭐 빌릴 수도 있어. 근데 이 금전관계가 빨리빨리 해결 안 되고 같이 먹었어. 그럼 이제 동기들끼리 먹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뿜빠이 하지. 동기들이 먹었으면 동기들은 칼같이 이제 돈 나눠야 될 거 아니야. 어? 동기들끼리 빨리 입금해, 누가 돈 했으면 입금해 줘야 될 거 아니야. 빨리빨리 입금해 줘야 돼. 빨리빨리 입금 안 해주면 사이 나빠져. 상호야, 어제 치킨 먹은 거 왜 입금 안 해줘? 어? 아, 해줄게. 야, 왜 입금 안 해줘? 해줄게. 야, 너 왜 입금 안 해? 아, 해줄게. 이렇게 되면 뭐 어떻게 돼? 싸움 난다. 금전적인 건 빨리빨리 해결해줘야 돼. 근데 이거를 특히나 돈 빌린다? 아, 그러면 안 돼. 돈 빌리면. 근데 우리가 그런 게 있어. 남자들끼리 동기가 전화가 왔어. 나 옛날에 실제로 전화가 왔어. 상호야, 야, 잘 지냈어? 야, 상호야, 미안한데 지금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데 진짜 미안한데 나 20만 원만 빌려줄 수 있냐? 아, 그래? 알았어. 왜? 빨리 빌려줘야지. 그때는 여자친구와 무슨 뭐 거사를 치려고 하는데 돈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 아, 그래? 그래. 좋은 밤 되라 하면서 20만 원 입금해줬죠. 다음날 다다음날 바로 입금해줬어, 동기가. 우리가 그런 거는 서로 이제 동기들끼리 의리로 그렇게 해줄 수가 있는데 뭐 한 번쯤은 그렇게 해줄 수가 있는데 자꾸 돈 빌리는 애들 있단 말이야. 돈? 이거 꼭 한 번씩 온다잉? 갑자기 전화가 와. 상호야, 내가 급한 일이 있는데 한 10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그러면은 잠깐만, 나 현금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전화 줄게. 그 다음에 빨리 전화해봐. 얘 주변한테. 아, 얘 갑자기 김상호 돈 빌려달라 그래. 무슨 일 있어? 상호가 돈 빌려달라 그러는데, 만약에 돈 빌려달라 그러는데 이유가 어머니가 편찮으시거나 정말 돈이 필요한 이유가 있거나 아니면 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뭐 가족에 무슨 일이 있다. 그럼 돈을 빌려주는 게 줄 수 있어요. 저도 이렇게 돈 준 친구들도 있는데 정말 돈이 필요하고 정말 중요한 일이면 그냥 줘버리면 돼요. 100만 원 뭐 큰 돈이기도 하지만 그러면 되는데, 물어봤더니만 이거 빨리 확인해봐야 돼. 그 부대에 있는 근무하고 있는 동기나 주변 사람들 물어봐야 돼. 그러면은 야, 상호 돈 빌려주지 마. 왜? 여기저기 돈 빌리고 있어. 왜 그러는데? 몰라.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도박이거나 도박 아니면 유흥이거든? 이거 절대 안 갚아. 이 돈은 안 갚아, 얘들아. 이 돈은 안 갚아. 3, 4, 46기에도 어떤 버러지 같은 새끼가 이걸 미친 새끼 있었거든? 동기 중에 한 명은 난 전화 와가지고 돈 빌려달라 그래. 아, 무슨 일 있어? 그때 막, 아, 내가 정말 급한 일인데 한 150만 원만 빌려줄 수 있니? 너 돈 없으면은 너 카드론이라도 해주면 내가 이자까지 줄게. 그래서 야, 얼마나 급하길래 그렇게 돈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동기한테 전화해봤지. 그때 근무한 동기한테 야, 갑자기 이 새끼 돈 빌려달라고 했는데 무슨 일 있냐? 뭐 어머니가 편찮으시거나 그럼 너 그냥 돈 줄라 그랬어. 그냥 동기니까 너 편찮을까 가족이 뭐 치료비가 필요하다고 하면 그거 줄 수도 있잖아. 근데 동기가 그러는 거야. 야, 돈 주지 마. 왜? 그 새끼 도박해. 이미 하사들하고 돈 존나 빌려놨대. 그 새끼 지금 감당 안 되는 수준이래. 미친 새끼네. 갑자기 연락하고 돈 빌려달라고 그러고 결국 나중에 이 새끼 동기애비 건드렸어. 이 새끼가.
이 버러지 같은 새끼. 어? 그래서 연금 못 받고 전역하잖아. 어? 이런 애가 있었어요. 그 3사관학교 46기 동기회가 문제 생겼대. 동기들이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알바노 씨. 아무튼 이 버러지 같은 새끼. 이 소이버릇 개 못 준다고 소룡 때 때까지도 이지랄 떨고 있었네 이 새끼가 이거. 그래서 3사관학교 46기 동기회는 박살났죠. 이 사건으로 인해서 동기회비 빼가지고 이 새끼가 또 뭐 돈을 불려주니 돈 빌려주면 뭐하니 하면서 뭐 반성문을 쓰니 연병하는데 이 버러지 같은 새끼. 이 새끼 한 명이 우리 46기 동기 전체를 물을 흐려놓은 새끼가 하나 있습니다. 버러지 같은 새끼. 아, 이런 애들 꼭 나와. 한 명씩 나와. 내 선배도 있었어. 선배도 전화 와서 야 상호야 한 50만 원 빌려줄래? 그래서 선배님 무슨 일이십니까? 그래서 바로 또 이 선배 동기 전화했지. 선배님 김대희 선배님께서 돈 빌려달라고 그러는데 무슨 일 있으십니까? 뭐? 야 빌려주지 마. 나한테 돈 빌려왔어. 왜 그럽니까? 아 그 새끼 유흥이야. 빌려주지 마. 돈 못 받아. 예 알겠습니다. 선배님 죄송하지만 지금 현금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다음에 한번 연락 주십시오. 정말 죄송합니다 하고 넘어갔거든요. 100% 둘 중에 하나야. 도박, 유흥. 야 진짜로 아파서 뭐 병원비 필요하잖아? 그러면 나한테까지 안 와. 부대에서 해결해 줘. 부대에서 얘기하면 부대에서 돈 모아주고 하잖아. 아 진짜 그런 일 있으면 도와주지. 그건 왜 못 도와줘. 전우인데. 아무튼 군생활하다 보면 돈 빌려달라는 얘기 나오는데 절대 빌려주지 마라. 그때는 그냥 없다고 하고 미안해. 그냥 우리가 기분 안 나쁘게 거절하는 법은 돈 빌려달라고 동기가. 자, 동기가 돈을 빌려달래. 근데 기분 안 나쁘게 거절하는 법. 근데 어차피 돈 빌려달라는 애들은 니들이 거절을 해도 기분 안 나빠해. 왠 줄 알아? 이미 눈깔이 돌아가 있어가지고 진짜 필요하고 진짜 힘든 애들은 뭐 이해를 하겠는데 도박이나 이런 뭐 유흥 때문에 돈 빌리는 이런 새끼들 있잖아. 니들이 돈 안 빌려준다고 너네한테 억하심정 없어. 왠 줄 알아? 어차피 니들 돈 빌리던 생각만 하지 니들을 인맥이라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니들이 그냥 매몰차게 해도 너네들 신경도 안 써. 왜? 이미 걔는 수십 번 까인 거거든. 너희들 돈 빌려달라고 온 거면은 이미 수십 번 까이고 온 애들이야. 그래서 솔직히 기분 나쁘게, 기분 나쁘게가 아니라 너 돈 없어. 나 돈 없는데? 그렇게 해도 돼. 근데 혹시나 이제 그 마음이 약하면은 아 정말 미안한데 아 내가 지금 사정이 안 좋아서 나도 지금 돈이 없다. 우리 부모님 때문에 나도 돈을 쓸 일이 있어가지고 정말 미안해. 많이 급한가 보구나. 내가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너한테 연락해 줄게. 미안. 하고 넘어가면 돼. 그거 뭐 고민할 필요 없어. 빌려주지 마. 그 니들 나이 때도 뭐 금전거래 할 이유도 없고 전혀 그럴 리 없어. 하지 마. 안 주는 게 맞아. 괜히 주면 스트레스 받아. 그 줄 거면은 그냥 줘버려. 내가 정말 아끼는 친구다. 그럼 난 그냥 줘. 그리고 연락 안 해. 돈 달란 말 한마디도 안 했어. 지금까지. 돈 빌려주고 그 뒤로 일부러 먼저 연락 안 했어. 부담 가질까봐. 한 번도 연락 안 했어. 근데 이 새끼 한 번도 연락 안 오대? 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난 이해한다. 하지만 진짜 내가 어려울 때 저를 도와줬던 동기들은 제가 나중에 꼭 크게 도와주고 싶어요. 제가 사업 망하고 어려웠을 때 육사 동기, 학군 동기, 3사 동기들이 많이 도와줬어요. 사업 망했을 때. 말이라도. 실제로 막 입금해 주려고 계좌번호 달라고 하던 동기도 있었고 제가 그때 많이 울었는데 너무 고마워서 실제로 받은 건 없어요. 하지만 그 마음으로 받았기 때문에 저는 나중에 그 친구들이 어렵거나 힘들면 저도 항상 도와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정도로 전우들이 중요하다라는 거. 하지만 만약에 정말 사업이 망해서 가족들 생활비가 없고 너무 힘들다 그러면 우리가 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줘버릴 수 있지. 하지만 대부분 여러분들 돈 빌려달라고까지 온 단계는 이미 끝난 단계예요. 이미 무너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동기들한테 150만 원, 100만 원 빌려 오는 거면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옛날에 뭐 유명하신 분이 돈 200만 원 빌리고 안 갚은 거 있잖아. 나 그거 경멸했어. 그래서 어떻게 대위가 하사한테 200만 원을 빌리나? 어? 돈이 급하면 본인이 신용대출을 받던가 본인이 카드론을 빌리던가 본인이 은행대출을 받던가 하던가 해야지. 어떻게 같이 근무했던 사람 돈을 빌려. 정말 급했으면 빌리고 빨리 갚아야지. 빨리 갚을 생각이 있었으면 빌려야지. 돈을 빌리는 건 빨리 갚을 생각을 하고 내가 당장 다음 달에 200만 원이 들어와. 그럼 200만 원 빌릴 수 있어요. 그 날짜 정확히 정해주고 내가 나 딱 한 달 뒤에 200만 원 들어오거든? 한 달만 쓰고 줄게. 진짜 미안해. 빌려줄 수 있어? 그러면은 빌리는 게 맞아. 근데 그걸 빌리고 몇 달, 며칠, 몇 년이 지나서 그 돈을 갚는데 뭐 물건으로 갚는다? 그건 잘못된 게 맞아. 미안하지만 그것도 폐급이야. 야, 어떻게 대위가 하사한테 돈을 빌리냐? 창피한 일이지. 씨. 쪽팔린 일이지. 씨. 창피한 일이 맞아. 그럼 부끄러운 거야. 어디 가서 창피해서 말도 못하는 일이야. 나한테 그런 논란 터졌다? 난 당장 가서 무릎 꿇고 돈 갖다 주고 미안하다고 해. 진짜 돈이 없었다. 미안하다. 근데 돈 지금 돈 있거든. 진짜 내가 까먹었어. 진짜 미안해 하면서 살려달라고 했을 거야. 근데 이건 잘못된 게 맞아. 물건으로 갚는 게 어딨어 이 세상에. 돈 빌려서 돈으로 갚는 거지. 아무튼 돈 빌려주지 마라. 자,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따로 이제 군대를 보내는 우리 어머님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요즘에 제가 학군단 이렇게 훈련이 무너졌다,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 내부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나도 김상호 너가 얘기한 것처럼 훈련을 시키고 싶고 강력한 장교들을 만들고 훌륭한 장교들을 만들고 싶은데 특히나 이제 학군단이 많이 힘들다. 뭐가 힘드냐? 이거에 많이 시달린다고 합니다. 부모님의 민원. 그러니까 학군단을 보내는 부모님들마저도 이 학군단이 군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얘 무슨 보이스카우트처럼 단복 같은 거 입고 그냥 뭐 체험하는 줄 알았더니만 훈련을 하면은 야, 이렇게 힘든 훈련을 해? 우리 아들 발에 물집이 잡혔어? 우리 아들 발에 물집이 잡혀서 못 걷는다는데요? 힘들대요 라고 전화가 온다라는 거야. 부모님들이 우리 아들 발에 물집 잡혔대요. 근데 내일 행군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오니 아유 그래, 걷지 마라. 야 그래 괜찮다. 그래 행군 안 하면 되지. 애들이 지금 더워가지고 일사병 걸리게 생겼는데 군장을 메고 갈아야 되나요? 군장 뭐 방독면이나 그런 거 다 걷어가지고 군 가방에 넣으면 안 되나요? 그래 디지털 티셔츠 입고 걷자 라고 된다는 이유가 이런 부모님의 민원 때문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것도 핑계죠. 당연히 군인이 중심을 잡고 아닙니다. 장교들 길러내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야 됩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 sweet 지휘관들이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하면서 장교들도 이렇게 바보병신처럼 만드는 이런 일들이 악순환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무엇이냐, 여러분들 이제 아드님들이 빛나는 소위 계급장을 달고 장교 임관식을 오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최소한 우리 아들이 장교로 임관하는데 창피한 장교가 되지 말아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장교 부모님이라는 분들이 감나라 배나라 이 사관학교나 학군단 이 교육이 감나라 배나라 하는 이 분위기가 정말 엉망진창이라는 거예요. 창피하지 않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3, 4, 6, 4 똑같아요. 아니 이 부모들이 밴드를 조직해가지고 밴드 안에서 여론을 조성해. 어? 그래서 학교 훈련에 감나라 배나라 한단 말이야. 어머니 아버님들 이 정상입니까? 아니 어머니 아버님들 나중에 야전 가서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들 뭐라고 합니까? 야, 요즘 이게 군대냐? 너네들 힘들겠다라고 얘기하시는데 본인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고. 이거 각성해야 돼. 애들 고등학생 아니잖아. 이미 성인이 돼서 사관학교 들어간 애들이고 후보생 된 애들인데 왜 부모님이 극성이야? 에? 어머니 아버님들 이거 창피한 일이에요. 특히나 더 창피한 거는 뭐냐면은 오히려 장교 출신, 부사관, 군무원 출신들이 오히려 더 지랄이라는 거야. 더 주도가 돼가지고 더 지랄이야. 내가 생도 대대장이랑 동기요, 여단장이랑 동기요, 생도 대장이랑 내가 친분이 있어요. 제가 옛날에 모셨던 분이에요. 역으로 전화해가지고 지랄한다니까? 그러니까 옆에 있는 대령 중경도 전화해가지고 얘기하니까 또 내려오고 지역대장, 지역대장인다. 저 훈육대장들 소령, 대위들 훈육장교들한테 이제 푸시가 가는 거라니까? 이게 말이 돼? 말이 돼? 근데 이걸 누가 커버 쳐줘야 돼? 학교장이라는 이 막중한 이 계급장을 가지고 있는 장군들이 딱 중심을 지켜줘야 되는데 이런 거를 감나라 배나라고 부모들이 왜 민심이 휘둘리냐 이거야. 그리고 부모들이 왜 이런 걸로 왜 학교 지휘권에 대해서 왜 감나라 배나라고 왜 교육권에 대해서 왜 침해하냐 이거야. 이런 걸 차단해줘야 된다. 그냥 밴드는 자식들 사진이나 보고 그런 거지 왜 의견 수렴을 빡세게 하냐고. 창피한 겁니다, 부모님들. 이러면 안 돼요. 부모님들 아들들은 나중에 미래에 30, 40명의 소대원을 지휘하고 나중에 남의 자식들의 목숨을 책임질 막중한 임무를 가진 애들이에요. 그 애들에 맞는 교육을 하는 교육기관에서 하게끔 내비두셔야 되는데 뭐 씨. 어? 힘들면 힘들다, 어려우면 어렵다, 뭐 아프면 아프다, 그걸 다 얘기하고 있냐고. 알아서 하겠지, 성인인데. 왜 애새끼들 자꾸 약하게 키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부모님들. 물론 다 그런 거 아니시겠지만, 간혹 일부 부모들이 그런다. 일부 부모들이 그렇게 극성 맞고 그렇게 지랄 맞아요. 나한테도 옛날에 막 DM 오고 막 육사 부모님이 뭐 육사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고 예 어머니 알겠습니다. 왜 저한테 근데 지랄이시죠? 육사의 명예를 더럽히지 말아주세요. 예 어머니 제가 확인해본 결과 몇 중대에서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몇 중대에서 발생했는데 왜 육사 전체가 된 것처럼 얘기하시나요? 네 아무튼 육사에서 벌어진 건 맞죠? 팩트가 맞죠? 제가 틀린 건 아닙니다 어머니 하면서 막 말싸움한 적 있습니다. 그럼 내가 대놓고 어머니 그럼 아드님 몇 중대 몇 번이세요? 몇 중대 몇 사관생들 누구죠? 물어보면 대답 안 해주죠? 당당하면 씨 아드님 관등성명 좀 대보세요. 아무튼 아휴 왜 그들이 부모들이 왜 그렇게들 씨 아들 사관학교 보내놨으면 씨 인간 하든 말든 알아서 하는 거지 씨. 어? 우리 엄마 아니 본인들도 그렇게 컸나? 본인들도 어렸을 때 클 때 부모님이 그렇게 전화해서 감나라 배나라해서 크셨나? 어? 아니잖아. 근데 왜 자기 자식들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자기 보내놨으면 끝이지. 사관학교 보내놨으면 지들이 알아서 뭐 자퇴를 하든 씨 임관을 하든 뭐 씨. 알아서 하는 거지. 하지만 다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야 관심 갖는 건 맞지만 참 좀 아쉽습니다. 아무튼 우리 부모님들 자식을 군에 보내는 거 의무병으로 다시 뭐 의무로 인해서 국방의 의무로 인해서 병으로 가는 경우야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누칼 협의잖아요. 칼 들고 협박해. 그래서 가는 거니까 내 의지대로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그런 관심을 갖고 그렇게 난리치는 거 저는 분명히 이해합니다만, 장교로 가는 친구들은 본인들이 선택해서 간 거고, 심지어 장교라는 그 무게가 가볍지 않습니다. 근데 부모님들이 거기서 그렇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는 잘못된 게 맞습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일인 겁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부모님들. 한 번 더 내가 혹시라도 그런 일을 하지 않았나, 그런 의도를 주지 않았나라는 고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훈육관들이 그런 걸로 되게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창피한 일이에요.